네피림, 네피림이 무엇일까? 많은 여러 책자들을 보기도 했었고 몇몇 설교도 들어봤고 그런데 제가 동의할 수 있는 그런 주장들을 저는 아직 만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늘 창세기를 읽을 때마다 네피림이 무엇이었을까 이런 생각을 늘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에 성경 계시록 1장을 읽고 있는데 갑자기 창세기 6장 네피림들은 이단들이다라는 생각이 훅 하고 들어왔습니다. 앞으로 구분하기 힘든 능력 있는 이단들이 더 많이 출몰할 것이라는 마음이 들어옵니다. 재림이 가까울수록 노아 홍수 이전 시대처럼 많은 이들이 자신이 재림 예수라 주장할 것이라는 감동입니다. 그 순간에 그 감동된 마음을 잡고 묵상을 하는데 많은 것이 수긍이 되고 마음으로부터 동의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단일 수 있겠구나라는 마음이 여러 성경과 환경이 떠오르며 동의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전해지는 말들로 에녹을 알았을 것입니다. 에녹이 60세에 므두셀라라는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이 죽고 나면 하나님의 심판, 곧 세상의 멸망이 올 것을 알고 난 이후에 그는 하나님과 동행을 시작했습니다. 그 동행이 300년 동안 이어지고 죽음을 맛보지 않고 승천했습니다. 노아 시대 때 보면 므두셀라가 나이가 많았을 것입니다. 900살이 넘었으니까요. 사람들이 에녹의 증거를 기억하고 에녹의 말을 전해 들었던 사람들, 에녹이 승천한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 혹은 보고 알았던 동시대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왜냐하면 그때 생명이 길었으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아마도 므두셀라를 바라보면서 그 구원자를 기다렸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약속하셨던 여인의 후손, 그 구원자를 기다리는 것이 아마도 그게 달하지 않았을까. 어쩌면 지금처럼, 아니 지금보다 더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각자 자신들이 선택한 모든 여자들과 결혼을 했다. 그리고 태어난 자식들은 고대 용사들이었다라고 증언합니다. 어떤 책들을 읽다 보면 네피림들이 굉장히 힘있고 능력있고 키가 3000m까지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대단했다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은 굉장히 커 보이잖아요. 사람이 특출해 보이면 우리들 눈에 그 사람이 굉장하게 보이고 크게 보입니다. 그 구원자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자신의 생각으로 괜찮은 여자들을 데려다가 결혼을 했을 것이고 또 아들을 낳았을 것입니다. 그에게서 태어난 사람들의 능력이 충출했을 것이라는 것을 생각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드리려고 해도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닙니다. 에녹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자신들의 열심으로 후손을 낳아들여 구원자를 얻으려고 하지는 않았을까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비둘기처럼 임하셨을 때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광야로 가서 40일 금식을 하십니다. 그리고 사탄이 시험하는 과정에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란 말을 하면서 기적을 행할 것을 요구합니다. 노아 시대에 대단한 구원자 같은 이들이 나타나 얼마나 많은 초자연적인 기적들을 일으켰을까요? 지금 재림주를 기다리는 것보다 어쩌면 창세기 3장에서 약속된 여인의 후손인 구원자를 기다리는 일들이 노아 시대에 훨씬 더 극에 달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사탄은 예수님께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면서 네피림들이 했던 일들을 하라 요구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예수께서 오셨을 때 예수님께 기적은 아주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목적은, 예수께서 오신 목적은 구원입니다. 죄를 해결하고 노예돼 버린 사람들을 구원해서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기적을 행하고 큰 자인 것을 자랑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자주 기적들을 행하시고는 숨으셨던 일들이 있습니다. 노아 시대에 대홍수가 있기 전 얼마나 많은 구원자 같은 대단한 사람들이 출몰했을지 상상이 됩니다. 더욱이 에녹이 승천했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그와 같은 어마어마한 일들, 요즘 휴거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사람들처럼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은 극에 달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럴 때에 충출한 구원자처럼 보이는 능력 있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났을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도 니므롯처럼 대단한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능력 있는 사람들, 내가 세상의 구원자다라고 외친 그 큰 사람들, 하나님 아들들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여인의 후손을 얻기 위해서 대상이 아름다운 여자들을 골라서 아이를 낳지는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짓도록 말씀하셨고 노아가 받은 것은 방주를 짓기 위한 설계도 하나뿐입니다. 아마도 노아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이제 마지막 때가 가깝고 하나님께서 구원을 위해서 방주를 지으라고 하신다. 사람들에게 얼마나 바보처럼 보였을까요? 그들의 눈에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하는 일들이 얼마나 하찮고 어리석게 보였을까요? 니므롯 같은 사람들, 구원자를 외치면서 나타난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런 네피림들이 많이 나타난 그때에 자신이 구원자라고 외친 대단한 사람들에 비해 노아가 하는 짓을 보면 참 어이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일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보이지 않잖아요. 아니, 산속에서 무슨 바닷가도 아니고 산에서 방주를 만들어 여인의 후손을 기다리는데, 구원자를 기다리는데 웬 방주?
저는 노아 방주를 산에서 지었다고 생각하거든요. 나무로 지었고 또 홍수가 날 거니까. 아무튼 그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이에요. 누가 그것을 믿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멸망을 믿지 않고 자기들의 어떤 것을 했다고만은 보지 않거든요. 그들 나름대로 열심히 구원자들을 따라다녔을 것입니다. 그리고 믿었겠지요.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노아가 600년 동안 살면서 얼마나 많은 자녀들을 낳았을까? 3명밖에 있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노아의 형제 자매들은 도대체 다 어디로 간 거야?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하시는 일들이 얼마나 미련하고 하찮게 보였을까요? 구원? 말도 안 돼. 그런데 그에 비해서 그 큰 자들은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이었을까? 아마도 그들을 따라가지는 않았을까요? 어쩌면 노아의 딸들 중에서도 능력 있는 사람들이 아내가 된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반면 노아는 얼마나 인내가 필요했을까요? 형제들, 마을 사람들, 친구들 모두에게 조롱을 당했을 것이고 멸시를 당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인내가 필요했겠습니까? 아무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데 성경에 보면 창세기 6장 6절에 보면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 9절에 보면 노아의 내력은 이렇다. 노아는 당대의 의로운 사람으로 흠이 없었으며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 사람들 눈에는 조롱거리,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옷을 입었어요. 성령님이십니다. 그 말씀을 꼭 지킬 수 있는 그 힘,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 은혜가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고 인내하게 하였고, 그리고 마지막에 노아의 방주를 완성하게 합니다.
노아로 인해서 세상에 살아남아야 되는 동물들이 구원도 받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생각하는 것과 사람이 보는 눈, 겉모습이죠. 육신적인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은 보이지 않아요. 받은 사람 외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깊은 곳에, 내 영혼 깊은 곳에 자리 잡은 그 말씀, 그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하다 보면 그 말씀이 점점 자라서 나를 덮지요. 그리고 나를 보호하는 귀한 방주의 역할, 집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시고 그 모든 죄를 심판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40일간의 예수님의 행적은 그 어떤 것도 장애가 되지 않습니다. 완전히 하나님과 하나가 된 완전한 사람, 그 상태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그래서 점점 자라야 됩니다. 처음에는 사람이 말씀을 먹으려고 애쓰고 생각하고 기억하고 묵상하려고 애를 쓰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됩니다. 나중에는 말씀이 사람을 먹는 결과가 되고 또 계속 하다 보면 이제는 나는 없어지고 말씀이 말씀을 먹게 되는 거죠. 나는 없어지고 말씀만 있게 되는 그 상태, 그 상태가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런 상태의 자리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상태까지 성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말씀에 집중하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인내하는 것이 필요하지요. 그때가 될 때까지, 이제 때가 되어서 과실을 맺을 때 잎이 싱싱하다고 시편에 증언합니다. 잎이 마르지 않고 싱싱하다는 것은 생명이 충만하다는 것이거든요. 생명이 있는 곳에는요, 모든 것이 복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말씀이 내 안에서 완전하게 자리 잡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내 안에 완전히 자리 잡았다면 모든 부와 능력과 권세, 이런 것들이 다 말씀 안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힘을 받는 것입니다. 내가 그 말씀으로 힘을 얻고 그 말씀을 실천하고 그 말씀을 완성해서 그 말씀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 나라 완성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집의 기둥이 될 때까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받은 그 힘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을 너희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하시면서 나중에는 거룩한 것들을 개들에게 주지 말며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지 마라. 성경을 읽다가 제가 주님께 이 말씀을 여쭈었습니다. 비판을 받지 않으려고 비판하지 말라. 이 말씀은 그냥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거룩한 것을 개들에게 주지 말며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지 말라. 훨씬 이전부터 우리 선교지, 이곳 선교지의 외부에서 들어온 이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엄청난 돈들을 써가면서 전도를 하지요. 아, 진짜 많이 먹힙니다. 그래서 우리 사역자들에게 자주 질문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질문을 받을 때 나름 미루고 미루다가 조사를 나름대로 하고 연구를 하지요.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는데 결론은 내가 그들을 이단이다 아니다 말하지 않겠다. 그러나 참여하지는 말라. 남들이 참여하는 것에 상관하지 마라. 그러나 우리는 참여하지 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 팀, 우리 달리다굼 사역자들은 제 말을 많이 신뢰하는 편이죠. 그리고 착한 사람들이고요. 거룩한 것을 개들에게 주지 말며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지 말라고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성령님께 여쭙고 묵상하고 있을 때 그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라는 말과 이게 같은 말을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에게 잘됐다, 잘못됐다 말하기 이전에 너 자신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서 있는지를 먼저 보라.
남의 눈에 있는 티, 그 티 보지 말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라. 그러기 위해서는 잠잠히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말씀에 집중하라. 그리고 네가 다른 사람들한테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이것은 잘된 거야, 못된 거야 하기 이전에 거룩한 것은 네가 먼저 지켜. 네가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하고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 때에는 노아처럼 묵묵히, 아주 묵묵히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면서 묵묵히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하다. 인내를 다른 사람들에게, 듣지 않는 사람들에게 요구하지 마라. 가끔 저에게 어떤 그 문자들을 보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문자들을 보면 많은 것들이 유익되기도 하지만 어떤 것들은 제 보이기에 의미가 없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생각하지요. 이 사람이 자기가 알고 있고 믿고 있는 것을 일방적으로 나에게 말하면서 주장하는 것일까? 아니면 내가 뭔가를 묻고 있는 것일까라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그것이 첫 번째라면 소용없는 거죠. 내가 무슨 말을 해도 그들에게 그것이 먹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라면 정말 목이 마르고 나의 도움을 원한다면 내 부족한 지식이지만 할 수 있는 만큼 돕는 것은 또 다른 문제죠. 이런 것들을 구분을 해야 되는 것이죠. 첫 번째 걸로 하면 아무리 말해봤자 소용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짓밟고 내가 한 말보다 더 큰 것들이 나에게 그들을 통해서 덮쳐오겠죠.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노아 때처럼 묵묵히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계시록을 읽는 중에 갑자기 창세기 6장 네피림은 이단들이었다라는 그런 감동이 훅 들어왔을 때 그때부터 밥을 먹으면서도 걸으면서도 이게 묵상이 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신구약 여러 구절들이 생각이 납니다.
네피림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봤지만 한 번도 그들이 이단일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본 일이 없거든요. 아무튼 좀 더 시간을 가지면서 하나님께서 감동하시는 만큼, 인도하시는 만큼 계속해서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기를 원합니다. 기를 원합니다.